12월 둘째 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7장 22절에서 23절, 창세기 29장 20절에서 26절입니다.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버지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아멘. 삶은 언제나 우리에게 있어서 수수께끼 같은 인생의 미로를 연상케 하곤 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욕심과 본능대로 살아간다 한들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저지른 인생의 구멍과도 같은 실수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또 다른 실수를 일으키기도 하죠. 그래서 삶은 미스테리 그 자체인 것입니다. 인생을 너무 알려고 들지 마십시오. 우리는 신에 의해서 창조된 한낱 개미 같은 인간일 뿐입니다. 우리는 한계가 있습니다. 인생을 알려고 하면 할수록 영생을 꿈꾸게 되고 기계와 첨단 기능의 과학적 발달을 이룩하여 우리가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는 욕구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한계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의 방향이 열리지 않는다고 억지로 끼워 맞추고 내 스스로가 교만해져서 이루어내려고 하는 인생은 아무 의미가 없는 인생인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적용한 말씀에 그러한 삶을 산 인간의 가장 보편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는 야곱이 있습니다. 야곱이라는 인물은 야망과 욕심으로 인해서 자기 인생의 실수라는 구멍을 놓게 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야곱은 당시에 자신이 장자가 아닌 것에 대한 열등감이 있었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장자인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기도 하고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라고 야기시키기도 합니다.
순리대로 살지 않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연대기를 보면 순서대로 가지 않고 역순환적으로 돌아가는 족보들이 꽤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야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역사의 연대기를 추적해보면 요셉의 장자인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이 장자의 축복을 야곱이 직접 손을 어긋나게 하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것이 꼭 장자의 권리를 누가 가지느냐로 볼 수는 없겠지만 다양한 해석의 한 종류로 파악해 보았을 때 오늘 본문 말씀에 순서적이지 않은 면모를 띠는 것은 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삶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가치관이 하나님께로 돌려져 있을 때 우리는 완전히 하나가 되어서 믿음의 반열에 오르는 공동체의 삶을 지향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목적이 뚜렷한 목적지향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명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야곱은 목적이 어긋난 삶을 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록 형 에서의 장자권을 축복을 가로채는 것은 리브가의 생각이었지만 야곱은 이미 장자권의 욕심을 가지고 있던 터라 자신의 의지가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장자권의 축복을 가로채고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는 위기가 몰려왔을 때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치고 맙니다. 이 모든 시나리오를 보았을 때 죄짓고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교훈을 주기도 합니다. 얼마나 힘들었던지 그 심경을 우물가에서 만난 라헬에게 포옹을 하면서 울부짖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장자권의 축복은 순리대로 흘러가지 않았지만 또다시 돌이킬 기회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머물게 하시게 합니다. 그 깨달음은 바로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한 야곱에게서 첫날 밤을 라헬이 아니라 레아에게 제공하였던 사실을 명백히 증거합니다. 밤을 지내고 아침에 눈을 떠보니 자신이 사랑하는 어여쁜 라헬이 아니라 사랑하지도 않는 못난 레아를 보고 야곱은 분한 마음에 외삼촌 라반에게 항의합니다. 외삼촌, 왜 그러셨어요? 라헬을 주지 않고 왜 레아를 주셨나요? 이쯤에서 볼 때에 우리는 짐작해야 하고 대조해 보아야 할 또 다른 사건을 기억나게 합니다.
그것은 외삼촌이자 장인어른이 된 라반의 입에서 즉시로 나오게 됩니다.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즉 이 말은 라반의 핑계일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라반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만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라반의 입술을 사용하여서 야곱에게 깨달음을 주게 됩니다. 야곱이 장자권을 빼앗았듯이 맏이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게 된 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는 말이죠. 바로 그 지방의 순서, 즉 첫째보다 둘째가 먼저 가는 경우는 없다는 것을 야곱에게 알려주는 것이 됩니다. 전통적인 지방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순리나 규칙을 따르지 않게 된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자신의 장자권을 획득한 것 또한 레아를 사랑하지 않는 것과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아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와도 같습니다. 요즘은 시대가 변했고 또 사람들이 결혼할 때에 전통적인 첫째가 먼저 가야 하는 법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여전히 이러한 모순과 아이러니는 어디서든 해결할 수 없는 것이죠. 나이가 많다고 해서 먼저 가야 하는 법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당시의 시대적 법규나 규례를 알고 대조해 보아야만 야곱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삶을 살다가 다시금 돌이킬 기회를 주셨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규례나 삶의 척도를 따르지 않는다면 지금이나 예나 마찬가지로 징벌을 내리거나 소외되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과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교만치 않는 것, 즉 항상 겸손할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야곱은 겸손치 못했기에 장자권을 에서의 발을 움켜쥐고 운명적인 형제의 사랑을 깨뜨리고 망하게 한 장본인입니다. 가정이 회복되지 못하면 문제들과 갈등과 오해는 결코 해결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아래에 있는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러지 못했기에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신 것입니다. 성경에서의 야곱은 다윗과 공통된 특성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바로 도피의 끝판왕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에게로 도피하였고 다윗은 사위가 압살롬을 피해서 도피를 한 인물입니다. 도망간다는 표현과 행동은 그리 좋지 못한 자신의 상황을 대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억울하게 죽음의 음모를 꾸민 사울과 압살롬을 통해서 다윗은 도피라는 도구를 사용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하게 사모하고 신뢰하고 의존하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먼 훗날 왕이 되었을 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는 성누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훈련의 비결인 것입니다. 비교해보자면 야곱은 비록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도망을 갔지만 다윗처럼 억울함으로 인해서 도망간 것은 아닙니다. 삶에서 한 부분만 보고 저 사람은 천국 가겠다, 지옥 가겠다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수히도 많은 삶 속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깨달은 것 같이 우리에게도 기회라는 것을 언제나 제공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목회자로서의 사역에 실패하고 자살까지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과연 지옥에 갔다 천국에 갔다고 우리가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사실 아버지께서 농약을 드시고 죽음의 갈림길에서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자살을 하셨지만 삶의 마지막 기로에서 즉사한 죽음이 아니라 농약이 몸에 흡수될 때까지 시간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 시간들 안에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그 시간 안에 회개를 하고 하나님을 찾으셨다면 그러한 상황은 어떻게 생각해 보아야 할까요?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오른쪽에 강도가 삶은 비록 신실하지도 선한 삶도 아니었지만 마지막 죽음의 기로에서 깨달아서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간 것 같이 우리는 회개의 골든타임이라는 기회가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세상에서 발버둥치고 공허하고 허망한 세월만을 보낼 것이 아니라 마지막 죽음의 기로에 선 자들을 살리고 구원할 수 있는 예수님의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굳건히 서기 위해서 발버둥 쳐야 할 것입니다. 영적인 전쟁은 죽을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지옥으로 데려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깨닫고 실현해내야 할 것입니다. 철학이나 신학은 그냥 생각하기 위해서 지식을 쌓기 위해서 하는 공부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것을 잘 사유하고 곱씹어서 생각해 보았을 때 바로 몸으로 행동으로 구현하고 실현해 나가야 한다는 미래지향적인 삶을 꿈꾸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부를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어떠한 척도나 궤도에 올라가 있어도 다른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사고의 확장을 이루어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냥 내 생각대로 도망가고 회피하고 상처받은 내 멋대로 세상에 굴러다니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고단한 삶 속에 머물 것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자신을 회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세상으로 발뻗어 나아가야 승리의 깃발을 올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살이에서 물질 중심의 삶이 아니라 믿음으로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기다림의 훈련, 하나님을 아는 지혜의 훈련을 말씀과 기도로 단단히 무장하고 세상에서 생존할 수 있는 법칙과도 같은 삶에서 교훈적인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많아 보이고 늘 새로운 유토피아적 삶을 꿈꾸지만 내 집을 마련하고 내 차를 마련하고 안정된 직장이나 공무원이 되어서 살아간다 한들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지옥으로 나가 떨어져서 영원히 불타는 고통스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도 예수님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면서 탕자처럼 살아왔던 지난날을 회개하고 주님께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젊은 시절에 도망을 가서 외삼촌이나 장인이 된 라반에게 자신의 삶의 일부를 거의 다 헌신했습니다. 라반 밑에서 하나님께 돌이키기 위한 훈련을 철저히 받았기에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형제가 다시 만나서 서로를 한 핏줄로 생각하고 보듬고 수용하고 용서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졌기에 더 아름다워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천국의 화합과도 같은 것입니다. 천국에서의 미움과 시기도 질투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천국에서는 지옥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천국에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서로의 사랑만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옥은 추잡하고 더러운 영이 가는 곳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외면하고 무시하고 자신만 생각하면서 미워하고 시기하고 분노하고 죄지은 괴수들이 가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삶만 평생을 생각하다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말씀을 전하는 저를 포함해서 지옥에 가는 삶을 살지 맙시다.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귀 기울이고 늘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돌아갈 본향은 오직 천국뿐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비로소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 어느 곳이든지 선교지일 뿐입니다. 선교사는 살기 좋은 곳을 찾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이 가라 하시는 곳에 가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복음을 전할 뿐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전하는 것입니다. 비록 삶이 평탄치 못하고 내 삶에 여유가 없다고 해도 과부의 전부인 두렙돈을 성전에 바친 것처럼 예수님의 시선으로 삶을 살아가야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열두의 질병을 가지고 있는 혈루병 여인과 개들도 땅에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는다는 그 간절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삶의 고난이 지옥으로 승부처를 내는 미숙함보다는 우리의 삶을 전부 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과 기회의 장들로 알고 우리는 고난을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옥에는 영원히 타들어가는 불과 함께 고통을 느끼면서 다시 살이 재생되면 또 불에 타고 또 재생되면 또 불에 타는 세상에서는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영원한 고통이 죄인들을 향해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유혹이 와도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세상을 뿌리치고 박차고 나와서 우리의 삶이 오직 주님만을 믿고 다른 사람까지도 지옥에 가는 것을 놓쳐버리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도피성으로 삼고 유일한 안식처로 삼을 수 있는 곳은 유일하시고 참되신 하느님 품으로 달려가는 길입니다. 모두가 만인제사장이 되어서 훈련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그 사실이 너무나도 은혜로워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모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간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마귀의 간계와 속삭임의 유혹에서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우리를 지옥에 가게 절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천국 본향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박탈하고 도망하였지만 끝끝내 하나님 은혜로 살아온 야곱 아니겠사옵나이까. 죄지은 우리도 어디로 어느 길로 도망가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길에서 절대로 벗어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옵소서. 탕자가 된 둘째 아들이 다시 돌아올 때에 아버지는 너무나 기뻐하고 사랑으로 아들을 환대해 주었습니다. 아들이 언제나 돌아올까 하는 애끓는 아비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전해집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시는 주님께 몸바쳐 일할 수 있는 주의 종이 되게 하신 것에 깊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부족한 우리에게 늘 생명수를 공급해 주셔서 말라 비틀어져서 물이 나오지 않는 불평의 므리바를 지낼 것이 아니라 마르지 않는 물된 동산이 되어서 사막의 오아시스와도 같은 영생수를 마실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